네, 오늘은 축령산의 계곡, 계곡이 흐르는 그런 모습의 풍경의 그림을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네, 전체적으로 이 캠퍼스에 어디가 중심이 될지를 먼저 생각하면서 제일 중심이 되는 그런 부분들을 먼저 그려나가면 좋겠습니다. 큰 거부터 작은 거로 이렇게 단계 단계 그려나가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저는 계곡을 기준으로 해서 이렇게 그려서 중간에 있는 그림을 먼저 이렇게 그려봅니다. 네, 축령산의 모습이 너무 좋더라고요. 계곡에 물을, 물도 흐르고 이렇게 파릇파릇한 어, 생동감도 넘치고 예쁜 계곡 풍경이어서 이렇게 그려봅니다. 저는 그래서 이렇게 어, 그린빛의 풍경을 많이 쓰고 있는데요. 지금은 어, 꽃도, 꽃보다는 산 쪽이라 어, 나무나 풀 이런 모습들의 풍경들이 더 잘 어우러져서 이렇게 어, 있답니다. 그리고 앞에는 돌이 조금 이렇게 있는, 그리고 계곡 가장자리에 돌, 돌담처럼 이렇게 돌이 어, 이렇게 쌓여 있는 모습들이 있고요. 그래서 일단은 이렇게 돌을 표현하기 위해서는 굵은 붓으로 물감을 듬뿍듬뿍 묻혀서 그린다 생각하시고 이렇게 그 물감을 올린다 생각하시고 이렇게 하시면 되겠고요. 어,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그림은 한 번에 완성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 단계 단계 여러 번 과정을 거치시는 게 좋겠습니다. 멀리 있는 부분들은 물감을 많이 올린다기보다는 좀 옅게 이렇게 가고요. 짙은 부분은 약간 짙게, 깊은 부분은 짙게 하고요. 그 다음에 물감을 어, 오일을 많이 묻혀서 이렇게 어, 바른다는, 얇게 펴바른다는 느낌으로 이렇게 가고 있습니다. 네, 하늘빛과 나뭇빛의 조화를 약간 생각하면서 이렇게 칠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나무 숲이 우거진 그런 풍경 속에서 이렇게 어, 계곡물이 흐르는 그런 풍경들이 보일 거예요. 이렇게 해서 저는 이렇게 갑니다. 여러분들이 어, 등산을 하든 여행을 하든 가서 좋은 풍경들, 예쁜 풍, 풍경들을 또 찍어 오셔서 직접 그리시면 더 행복한 느낌의 그림이 된답니다. 항상 그 풍경들이 머릿속에서 어, 남아있고 내 거가 되겠죠. 그래서 여러분도 많은 여행과 어, 그 등산이나 여러 가지 이제 여행 스케치, 그림 스케치를 다녀오셔서 직접 찍어 오시거나 그리신 것을 이렇게 그리시면 더 행복한 느낌을 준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이렇게 돌, 돌이 조금 계곡에 많이 있죠. 그래서 이 돌의 표현을 음, 해봅니다. 가까이 있는 표, 가까이 있는 돌은 조금 더 두툼하게 굵게 또 물감을 많이 올린다는 느낌으로 이렇게 가서 멀리 있는 음, 돌들은 그냥 돌 형태만 이렇게 표시하면 좋겠습니다. 처음부터 완벽한 그 명암까지 두시려고 하지 마시고 이제 형태만 잡아서 나중에 이제 명암을 올리시고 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돌, 돌을 표현하기 위해서는 burnt umber, burnt sienna, yellow ochre, gray of gray 등의 색상을 사용하면 되는데요. 저는 violet gray도 많이 사용하는 색상이고요. 이렇게 색감에 너무 어, 저기 색감에 너무 <laughs> 어, 구속되지 마시고 음, 여러분이 색감을 칠하는 그 칠하고 싶은 색상을 조금 이렇게 칠해 보시면 그 색상과 나중에 칠해진 색상과 칠해지는 색상의 조화가 또 이루어진답니다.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조금 작품을 그릴, 작품을 만들 때 있어서 과감성이 좀 필요한 것 같아요. 너무 두려워하지 말고 편안하게, 네, 이렇게 과감하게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왜냐면 유화는 틀리면 다시 또 마른 다음에 또 올릴 수 있, 있기 때문에 여러분이 자꾸 시도를 해보셔야지 더 용기가 생기고 어, 좋은 작품들이 나올, 나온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여러분의 용기를 저는 더 주고 싶은 그런 날입니다. 여러분과 함께 즐겁게 오래 여러분과 만나고 싶습니다. 이렇게 해서 저는 돌다 돌길, 사람이 다니는 길과 이 시냇물이 흐르는 길 쪽에 조금 구분을 짓고 있지요. 그래서 이렇게 어, 숲이, 숲이 우거진 그런 계곡을 일단은 산속으로 가는 길입니다. 이쪽에서 이제 계곡물이 막 흐르는 길을 따라서 가고 있다고 생각하시고 이 어, 돌과 계곡물을 생각하면서 그림을 그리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편안한 계곡은 많이 가보셨을 거라 생각합니다. 누구나 계곡 속에 추억이 있고 계곡에서 또 느껴지는 편안함, 그런 느낌까지 같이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가장자리에 돌 부분도 이렇게 칠하는데요. 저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음, rose gray랑 violet gray 쪽을, violet gray랑 돌하고 조금 따뜻한 느낌의 음, 표현이 되는 것 같아요. 여러분도 한번 써보시고 또 좋은 표현 방법 있으면 저한테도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밑그림을 그릴 때 대부분 그냥 새 물감보다는 물감이 남아있던 물감들을 많이 이용을 해서 이렇게 밑작업을 좀 합니다. 그래서 원래 그 물감을 쓰고, 물론 쓸 만큼만 덜어서 쓰고 그게 딱 떨어지면 좋겠지만 남는 물감들이 또 있어요. 그 물감들을 좀 모았다가 굳지 않게 모았다가 이런 데 또 쓰면 아주 밑그림 그릴 때 아주 좋습니다. 그 돌 표현할 때도 음, 돌이나 나무 표현할 때도 조금 두툼하게 가야 되니까 물감이 많이 필요하잖아요. 그런 물감을 사용하시면 참 좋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그리다 보면 많은 활용을 하, 하게 된답니다. 예, 여러분도 편안하게 생각하시고 이렇게 물감들을 잘 이용해서 한번 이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앞에 이제 나무들이 조금 이렇게 나무 숲들, 음, 작은 나무 숲들이 펼쳐지는 그런 풍경입니다. 이제 저 계곡 안쪽으로 가면 큰 나무 숲이 보이겠지만 지금은 잘 자란 풀과 음, 작은 나무 숲이 이루어지는 그런 모습들입니다. 그 뒤에 집이 하나 있고요. 이런 풍경들이 있답니다. 축령산 여러분은 많은 그러니까 좋아하시는 산들이 또 있겠지만은 한번 가보셔도 괜찮을 듯 합니다. 네, 요새는 어디 가나 다 어, 아름다운 자연이 느껴질 거예요. 어, 꽃들이 만발하는 계절이기도 하고 이렇게 편안하게 숲속에 또 느껴지는 편안함도 있습니다.
네, 항상 열심히 또 여러분의 노고를 풀어줄 숲의 이 자연 속에서의 아름다움 그리고 편안함, 이 속에서 또 여유를 찾아서 여러분이 또 많은 일들을 생동감 있게 하셔서 네, 즐거운 마음으로 언제나 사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저 멀리 보이는 나무 숲들을 표현하고 있죠. 그래서 가까이는 또 이렇게 굵은 나무 몇 개만 또 그렇게 보이고 숲에 어, 작은 나무들을 또 그려나가 봅니다. 그래서 원근감과 이렇게 표현을 여러분이 또 해보시면 되겠고요. 어, 즐거운 그림을 위해서 또 이렇게 또 말려서, 말렸다가 다음 시간에 또 만나뵙겠습니다. 여러분 고생하셨습니다. 네, 축령산을 여러분과 인사하니까 너무 좋네요.